네, 안녕하세요. 필탑 부동산의 케빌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마크몰 쪽에 있는, 예, 도요타 매장에 잠깐 이제 갈 예정이고요. 2주 전에 이제 차량 구매를 의뢰를 하셔서 도요타 비오스 사양을 지금 완납을 하러 갑니다. 예, 차는 이제 1월 달에 찾을 예정이고, 오늘 이제 그 차량 비용을 이제 모두 완납을 하셔서 제가 환전을 하고, 예, 지금 도요타 매장에 가서, 예, 차량을 이제 그 모든 비용을 이제 지불하고요. 예, 그리고 1월 달에 이제 차를 찾아서, 예, 도착하시면 하루나 이틀 전에, 예, 지금 이분은 이제 포스코 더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거의 주차장에 세워놓고, 그날 이제 제가 픽업 서비스도 이제 요청하셔서 공항에, 클락 공항에 이제 픽업을 해서, 같이 이제 새벽이지만, 예, 집에 이제 안내를 해드리면서, 예, 차량까지 인도할 예정입니다. 네. 보통 한국도 그렇지만 여기 이제 필리핀도 11월, 12월 달에 차량을 이제 구매를 하시면 할인율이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번에 11월 달에도 포드의 테리토리, 예, 저도 지금 타고 있는데, 지금 할인율이 지금 거의 8만 페소, 한 200만 원 정도 되고요. 지금 도요타 이제 비오스 같은 케이스는 4만 페소, 100만 원에 또 LTO가 무료이기 때문에 거의 이제 한 5만 페소 정도, 예, 할인율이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이제 제가 구매를 안 했지만 이제 혼다 쪽, 차량마다 좀 틀리지만, 예, 혼다도 보통 작년에 구매했을 때는 한 4만 페소, 한 100만 원 정도가 이제, 예, 할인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12월 달도 이제 같은 조건으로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늦지 않았기 때문에 대신에 지금 다음 주 되면 이제 정신 없습니다. 왜냐 크리스마스 주간 뭐 새해. 그래서 지금 도요타 같은 케이스는 요번 달 안에 완납을 해야 됩니다. 완납을 해야지만 혜택을 주고, 포드 테리토리나 다른 차량 같은 경우는 내년에 완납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그런 점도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또 제일 중요한, 네, 저희가 모든 환전 부분이나 그 다음에 차량 인도, 예, 뭐 LTO 이제 접수 이런 것들 저희가 다 해드리기 때문에 뭐 하루 전에 뭐 이틀 전에 이제 차량을 저희가 픽업을 해서, 예, 모든 서류는 다 이제 완벽하게 끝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아니면 이틀 뒤에 이제 도착하시게 되면 이제 차량을 인도하면서 이제 키를 전달해 드립니다. 예, 그래서 보통 뭐 2천만 원부터 뭐 7천만 원 이상도 있는데, 네, 저희도 이제 좀 부담되는 건 뭐냐면 이제 돈이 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네, 그런 이제 환전 부분 그래도 최대한 이제 안전하게 하려고 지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차를 또 인도했을 경우 또 주차를 아파트 뭐 동광이나 뭐 포스코나 더빌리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안전합니다. 예, 근데 이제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좀 그래서 저희 이제 사무실 이제 앞에, 네, 쪽에다가 하려고 하기 때문에, 네.
300m 앞에서 차로에서 첫 번째 출구입니다.
자, 이제 조금만 가면 이제 마키몰 근처에 있는 이제 도요타 매장이고요. 보통 도요타 매장이 이제 클락이나 앙겔레스에서 지금 가까운 쪽이 이제 마키몰 쪽이고, 한 20분에서 한 30분 정도 걸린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산페르난도가 있는데 거기는 한 1시간 잡아야 됩니다. 예. 자, 이쪽 지금 마키몰 쪽이고요. 예, 요 왼쪽에 있는 이제 마키몰 몰이고, 여기서 이제 한 1km만 가면 이제 도요타 매장입니다. 네. 자, 여기 이제 마키몰이 앙겔레스에서 클락에서는 20, 30분 걸리는데, 이게 퇴근 시간, 출근 시간이면 30분에서 한 50분까지도 걸립니다. 예, 그래서 지금도 약간 이제 막히네요. 그래서 뭐 저희끼리 얘기하는 게 이제 그냥 아우, 여기 오면 막힌다 해서 마키몰 마키몰 하기도 하거든요. 예. 자, 여기 이제 도요타 매장에 가면 오늘 이제 페이를 다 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인할 거 사인하고 이제 이럴 때 찾을 건데, 또 다른 차들도 한번 가서 시간이 되면 이제 금액이나, 네, 이런 것도 한번 또 찍어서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거의 다 이제 왔고요. 아, 여기서 한 10분 지체했네요. 마키몰에서. 네. 자, 마키몰에서 한 1km만 가면, 네, 도요타 매장이고, 지금 보이는 곳이 도요타 매장입니다. 아, 여기 제가 다시 또 와야 되는데, 오, 차가 쫙 밀려 있네요. 연말에는 웬만하면 <laughs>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 예, 차가, 뭐, 마닐라부터 해서 뭐, 다른 데서 막 들어오기 때문에, 예, 엄청 막히네요. 자, 이쪽 도요타 매장입니다. 네.
차가 막혀서 지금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들어가야죠. 네. 자, 또 들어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도요타 매장에 도착했고요. 지금 보시면, 예, 제가 또 돌아가야 되는데 차가 엄청 막힙니다. 예. 돼지가 있네요, 돼지. 예. 자, 여기 도요타 매장 또 들어가서 이제 진행하는 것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예, 도요타 매장입니다. Hi. Good afternoon.